위치 변화량, 위치의 변화량.
변이.
변이 변이.
어? 위치의 변화량은 뭐고? 얼마에서 얼마까지.
예.
속도를 뭐하노? 미분하면 되죠. 맞죠?
어?
맞나?
네.
맞나? 맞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평균 속도가 뭐고?
뭔가?
저기 첫 번째 나와 있죠?
예.
평균 속도가 뭘 뜻하는 기고?
시간분의 거리.
이게 위치의 변화량 아이가?
네.
맞죠? 적어놔라. 적으면서 다시 기억해라. 평균 속도는 위치의 변화량.
위치의 변화량.
속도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위치를 미분한 거. 맞죠?
거.
속도는 위치를 미분한 거.
예.
네.
맞죠?
네, 네.
가속도는
속, 에이, 그래.
속도 미분.
속도를 미분한 거, 그 미분 두 번 한 거지, 위치를.
예.
네.
맞죠?
네.
그 다음에 위치를 그냥 위치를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구하노?
아야.
속도 적분.
속도를 적분하면 끝이가.
위치를 구하라.
응?
위치를 구하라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노? 처음 위치에다가, 맞죠?
나중,
처음 위치에다가 속도를 뭐하노?
알지.
적분한다 이가. 맞죠? 뭐 t에 대한 식이면 t로 쓰고 x면 x 쓰고 뭐 그래는 뭐 보통은 문제가 뭘로 보더라도 우선 x가 나와 있다, 맞죠? 시간을 표현하려고 t로 적어놓은 거다. 됐죠?
네.
그냥 원래대로 x 할까? <clears throat> 다 알지 이런 거는?
네.
그 다음에 총이동 거리 구하라 하는 거야.
총 이동거리.
총이동 거리 구하라는 거.
그거는 그거 해가지고 그거 해야지.
이게 뭔데?
<laughs>
<laughs>
이동 거리 구하라는 거는 어떻게 하노?
그거 절,
똑같이 하고, 맞지?
예.
절, 절.
이 속도를 뭐하노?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이었다 이가.
예.
다시 말하면 뭘 뜻하노?
속력, 속력.
속력을 미분해라. 아니, 다시 적분해라 이 말이야 이가.
예.
네, 네,
맞지? 그래서 그림으로 따지면 뭐 하는 기고? 넓이를 다 합하는 거지.
네,
예.
맞지?
네.
<clears throat> 기억나나?
네.
가속력은 뭐고?
가속력.
아, 속도의 아니, 뭐래, 절대값.
가속도 절대값이다. 크기다.
오, 그건 몰랐네.
그 182쪽에를 보면은 식으로 정의하는 방법이 나와 있지.
그럼 좀 모른 척하고. 예.
네.
속도는 델타 T분의 델타 X를 뭐 했다?
아니, 극한.
극한으로 보냈다. 그러니까 뭐 댕기고? dt분의 dx 된 거지.
dx.
이 말은 뭔 말이야? dt분의 dx가 뭔 말이야? X를 t에 대해서 미분해라 이 말이지.
미분.
간단하게 표현하니까 f prime t 맞지?
예.
그 다음에 a는
G 프라임.
가속도는 이것도 limit 델타 t가 0으로 갈 때 델타 t 분의 델타 x 하면 안 되지?
예.
V죠, V 속도.
예.
그래 하니까 dt분의 dv. 다시 말하면은 미분을 몇 번 하라?
두 번.
두 번.
두 번 하라는 뜻이겠지. 맞지?
예.
<clears throat> 기억나지?
예.
기본적으로.